안녕하세요. 꿈을 그리는 화가 전화순입니다. 네, 저는 꿈에 대한 주제를 가지고 작업을 합니다. 우리가 무엇을 바라고 이루는 과정에는 많은 시간과 고민 그리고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일상의 과정에서 미묘하게 반복되는 삶의 과정을 보고 미적 의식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화면에 옮기는 작업을 하고 있는데 비상의 상징성을 추상적으로 표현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작품은 Memory of 시리즈의 연작인데요. 깃털 하나하나가 나선형의 구조로 반복되면서 점점 한 쌍의 날개 형태를 하고 있는데 일상의 여러 가지 반복을 거치면서 욕망하거나 지향하는 내면의 의지를 표현해 본 작품입니다. 처음 모티브가 된 것은 새의 날개였습니다. 날개 형태에서 이미지를 빌려와 꿈을 표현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나선형의 구조와 함께 구성하고 날개 형태를 변형시키고 또는 왜곡시켜서 율동적이고 리듬감 있게 표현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폐국악기는 각기 다른 재질과 형태를 가지고 있고 망가진 부분을 그대로 사용할지 혹은 복원할지 아니면 전혀 새롭게 변형할지에 대한 고민을 많이 했는데 저는 복원을 해서 활용했습니다. 저는 주로 장구 가죽을 가지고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구부러진 장구를 그대로 사용할 수가 없어서 물에 불리고 평평하게 펴고 말리고 찢어진 부분은 꿰매고 부드럽게 메꾸고 말리는 과정이 일주일에서 길게는 10일 정도 소요되는데 폐자원을 활용하는 일은 생각보다 쉬운 일은 아니었습니다. 이렇게 번거로운 과정이 있지만 환경을 생각하면 의미 있고 보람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크거나 작거나 또는 구체적이거나 포괄적이거나 모두 가슴속에 꿈을 안고 살아갑니다. 이 꿈이라는 것은 인간의 본성인 욕망, 지성과 내면의 성장을 추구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저의 작품 앞에서 시선이 멈춘다면 자신의 내면 깊숙한 곳의 의지를 잠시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능동적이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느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